오늘 신풍제약의 호가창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요. 급등 준비를 끝냈습니다. 진짜 너무 설레이네요. 너무너무 설레요. 지금 주말 동안에 걱정 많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딱 하나만 기억할게요. 신풍제약 2만원 돌파합니다. 2만원 돌파합니다. 제가 이때도 매수하자라고 했을 때 미쳤냐 그랬어요. 근데 올랐죠. 매도하자라고 했을 때 뾰족한 말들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잠깐 털어내는 거다. 바로 올라갈 거다. 근데 떨어졌죠. 그리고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떨어지는 내내 말씀드렸어요. 방송으로. 기다려주세요. 아직 매수하지 말라고. 제가 알려드리겠다고. 그리고 매수하자 그랬죠. 지금 수익이 나고 있어요. 약간 올라있죠. 그죠? 근데 기습적으로 올라갈 거예요. 올랐을 때 여러분들이 이 방송에서 반드시 기억해 둘 건요. 2만원을 돌파한다였죠. 16,000원 이 부근에 왔을 때 지난 음봉의 아랫꼬리에 도달을 했을 때 약간 저항이 나올 겁니다. 최근에도 이렇게 처음 만났을 때 바로 뚫어내지 못하는 흐름이 나왔죠. 여기까지 오니까 뚫어내지 못한다라기보다는 올려주질 않았던 거예요. 이때 일부러 빼고 흔들고 흔들고 슈팅을 줄 거다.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이걸 알면은 설레입니다. 이걸 알면은 내가 평단가가 좀 높아도 수익 납니다. 그리고 월요일날 웬만하면 시초가 뜨기 전에 꼭 매수해 놓으세요. 조금이라도 매수할 수 없다면, 여유가 없다면 괜찮아요. 최대한 비싸게 매도해 드릴게요. 좋아요만 누릅시다. 좋아요. 신풍제약 솔직히 뭐 조회수 바라고 찍는 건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저도 이런 주식으로 고생을 뭐 한두 번 했겠어요. 저도 여러 번 깡통 차면서 그때 정말 힘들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좀 어떻게 보면 이제 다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때 진짜 처참했어요. 지금 분명히 걱정 많으신 분들 있을 텐데 잘 들으세요. 제가 중간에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지금 영상 보고 저한테 문자 일단 남겨놓으세요. 신풍제약이라고. 신풍제약이라고 일단 남겨놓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수익 나게 해드릴게요. 제가. 자, 남겼다 믿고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다른 데서 아무도 말 안 해줍니다. 단언컨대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10억 원 이상의 가치가 있어요. 잘 듣고 깨달으면 신풍제약뿐만 아니라 앞으로 제 영상을 안 봐도 여러분 스스로 수익 납니다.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걸 단체 문자로 보내드린다고 했죠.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기준에 한 가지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한테 신풍제약이라고 남기면 제가 신풍제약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간단해요. 매물대가 있다라는 건 그 안에 물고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편안하게. 왜 낚시를 하러 가죠? 낚시를 하러 갔는데 물고기가 없어요. 그럼 선장 욕을 하지 않습니까? 아니 선장 뭐 욕을 하지, 진짜 욕을 하진 않겠죠. 쌍욕을 하지 않겠죠. 아니 선장님 물고기가 없는데요 하면서, 그죠? 뭐 선장님은 뭐 오늘 날씨가 이래서 그런가 뭐 이런 얘기를 할 텐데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매물대가 여기 있잖아. 맞나요 여러분? 두 눈을 크게 뜨고 보라는 거예요. 이게 어딜 봐서 지금 다 털고 나간 겁니까?
응? 정신 차리고 주식 분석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그걸 보는데 왜 끝났다라고 하냐고. 선동하는 것도 아니고. 신풍제약 올라간다고 말하는 사람 저밖에 없거든요. 나중에 한번 보세요. 올라가고 나면 여기서 막 방송합니다. 지가 맞췄다고. 맞추긴 뭘 맞춰. 나밖에 방송 안 하는데. 솔직히 제가 뭐 채널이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구독자 1만 명 이상의 분들이 있거든요. 구독자분들은 아세요. 저 위로 올라가면 내 영상이 알고리즘이 안 <laughs> 올라요. 채널이 작아서. 어쨌든 이 매물대가 있는 상황에서요. 바로 들어갈게요. 핵심. 이 매물대가 있는 상황에서 주가를 올린다라는 것은 이 매물대를 받아낼 수 있는 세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조막손 애들은요. 이런 매물대 안 건드려요. 애초에. 왜 건드려요 이거를. 건드리면 벌집이라니까? 이 물량 받으면 16,000원에서 20,000원에서 물량 받는 건데 그 물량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끌고 올라갈 거냐고. 단타도 중간중간에 털어내야 되고 그 물량 받아내기 시작하면 매도가 엄청 많이 나와서 한번 받기 시작하면 끝장을 봐야 되는데 조막손은 안 된다니까요. 이거. 올라갈 이유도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유가 있으니까 큰 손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거고 이 매물대를 건드렸다라는 거죠. 만약에 우리 생각해 볼게요. 아니 진짜 이제 이게 좀 그 말을 하는 이유가 참 궁금한데 여기서 개인도 매도하고 세력도 매도했다? 어차피 물린 사람들은 이날 매도 고민도 했을 테고 안 했다면 진짜 다행입니다. 근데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개인도 매도하고 세력도 매도하고. 아, 세력이 개인 투자자들 구원해주러 온 거네요. 아차 싶죠. 이 영상 중간에 끄고 나오면 이걸 모른다니까요. 죽었다 깨어나도. 매물대를 건든다라는 건 구원하러 온 게 아니에요. 니네 물량 나한테 좀 줘 하는 거예요. 안 주잖아. 근데 그냥은 안 준단 말이에요. 올려줘도 안 준단 말이에요. 주가 계속 올려주면은 그래 계속 올라가는구나. 매도 안 합니다. 매도 왜 합니까? 손절나고 있었는데 쉼없이 그냥 급등만 나와. 이를테면 이런 조정 없이 그냥 계속 가는 거야. 오랜만에 온 내 주식 1년 2년 기다렸는데 이거 기왕이면 수익 내고 싶잖아요. 그걸 안다니까요. 그러니까 털고 가잖아요. 지금 단독 기사가 하필이면 여기서 왜 나왔겠어요? 지금까지 봤는데도 구독을 안 누른다. 문자를 안 남긴다. 뭐 스스로 할 자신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보기 바래요. 그때가 됐을 때 저를 떠올리길 바래요. 여러분은 수익을 보고 우리 채널은 성장하고 서로 윈윈하자라는 이야기죠. 정신 잘 차리세요. 여기서 분명히 흔들기 나올 텐데 흔들기 나옵니다. 흔들기 나올 텐데 이거 본전에 막 매도하고 싶고 막 욕구가 막 올라올 거예요. 그냥 기준을 세웁시다. 제가 매도하자라고 할 때 매도하는 거예요. 이 물량을 받아내고 있는 애들은 저점을 높이고 있어요. 최대 매물대에서 매도를 투매를 유도했어요. 단독 기사 나오면서 이게 뭐야 하면서 당황하게 하면서 패닉 셀 만들었고 밑에서 또 받고 있어요. 올릴 준비하고 있다니까요. 이 상승이 나올 때 최대한 비싸게 팔아야겠죠. 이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저한테 신풍제약이라고 남기면 됩니다. 여러분이 주봉 차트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과거에 한 번씩 이슈가 있었어요. 신풍제약도 재탕이긴 했지만, 근데 예전에 이 흐름 가운데서 처음과 두 번째가 바뀐 게 있어요. 앞으로 급등이 나오면 이 내용이 정말 또 화제가 됐으면 좋겠는데, 처음에 윗꼬리 달고 나오죠. 이거 매물대 테스트예요. 거래대금 좀 집중해주세요. 거래대금 보이죠? 거래대금 크게 나왔죠. 그죠? 밑꼬리 달면서 크게 나왔어요. 매물이 많은 걸 아는 거예요. 그리고 주가를 올려주면서 거래량이 증가합니다. 이때는 양봉의 거래대금이 집중되어 있어요. 두 번째로 흔들 때는 처음 때보다 줄어들었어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처음에 왔을 때 야, 이거 기회야. 이거 지금 빨리 팔아야 돼. 근데 안 팔 사람은 안 팔았거든요. 안 팔았더니 또 빠져. 그리고 올라와. 물량 받아주는 거예요. 받아주니까 거래대금이 터졌던 거고 물렸던 사람들이 정리한 거다. 그리고 이번에 윗꼬리 달면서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는 건 이제 진짜 팔아야겠다라고 한 사람이 한 번, 두 번 겪고 나니까 많아진 거예요. 그게 지금 일봉으로 온 겁니다. 이 구간. 매집을 해오고 있었어요, 애초에. 그래서 이후에 신풍제약을 매도해야 되는 시점이 오면은 이 매도 화살표가 뜨면은 저도 매도를 하고요. 그 매도 타이밍에 당연히 방송보다 문자로 대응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 주라도 더 비싸게 팔기 위해선 대응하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구독하고 문자 신청하신 분들 대상으로 단체 문자를 드릴게요. 영상 보고 문자 남기세요. 그리고 나중에 수익 났을 때 저를 떠올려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상담이 영상 하나라도 더 봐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